권영진 대구시장은 지난 21일 대통령직 인수위원회를 방문해 윤석열 당선인을 만나 면담을 가졌습니다. 권 시장은 대구시 공약을 국정과제로 채택해줄 것을 적극 건의했습니다. 이날 권 시장은 먼저 당선인에게 축하 인사를 건네면서 새 정부의 차질 없는 출범과 성공적인 국정 운영을 위해 250만 대구시민과 함께 뒷받침하겠다며 덕담을 전했습니다. 이어 권 시장은 대한민국의 새로운 시대와 윤석열 정부에 거는 대구시민의 기대가 매우 크다며 대구 발전을 위한 9대 과제 16개 사업이 국정과제로 채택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. 특히 K2 군 공항 이전 방식의 문제점을 제기하면서 군 공항이 군사 핵심 안보시설인 만큼 국가재정으로 추진되어야 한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. 한편 권 시장이 제안하면서 공약으로 반영된 디지털 데이터 산업 거점도시 조성을 위해 국가 데이터 허브센터 건립, 글로벌 데이터 캠퍼스 운영과 함께 대구 전역을 데이터 규제 자유특구로 지정해 줄 것을 건의했습니다. 또한 글로벌 문화예술 융합 콤플렉스 조성을 위해 국립뮤지컬 전용극장 건립, 이건희 미술관 분관 형태의 국립근대미술관 건립 필요성에 대해서도 강조했습니다. 한편 권 시장은 대구의 수도권 이남 최고 수준의 연구기관과 인재양성 인프라가 있음을 강조하며 기업 지원과 창업 지원기관이 집적한 동대구 벤처밸리 일원에 미래 신산업 분야의 싱크탱크 역할을 담당할 국립대구경북경제과학연구원을 설립해 줄 것을 건의했습니다. 윤석열 당선인은 권영진 시장에게 새 정부 탄생에 중심적인 역할을 해준 대구 경북 시도민에게 거듭 감사의 말을 드린다며 대구 시민에게 약속한 공약이 이행되도록 최선을 다하고 대구 경북이 발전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지금까지 뉴스114TV 이윤지였습니다.